백사 번 문제는 x와 y에 대한 연립방정식 문제죠. 근데 특이한 거는 어, 되게 각각의 방정식 형태가 복잡한 대신에 둘 다 엑스와이를 가지고 있고 둘 다 x 플러스 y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x값과 y값을 먼저 구해준다기보다는 xy 값과 x 플러스 y 값을 먼저 k에 대해서 나타내 줄 겁니다. 그러려면 먼저 xy 플러스 영, xy 마이너스 이 두 식을 더해줄 겁니다. 더해주게 되면 이엑스와이는 케이 마이너스 구가 나오기 때문에 엑스와이가 이분의 케이 마이너스 구라고 할 수 있게 될 거고, 두 식을 빼주게 되면 육 엑스 플러스 y가 마이너스 k 플러스 구이기 때문에 x 플러스 y가 육분의 마이너스 k 플러스 구라고 할 수 있게 됩니다. 근데 x 플러스 y가 육분의 마이너스 k 플러스 구고 엑스와이가 이분의 k 마이너스 구이기 때문에 저희가 x랑 y를 두 근으로 하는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세워줄 겁니다. 왜 세워주냐면 엑스와이와 x 플러스 y가 어디서 흔하게 쓰이는 문자냐면 근과계수에서 굉장히 흔하게 쓰이는 문자거든요. 그래서 x랑 y를 두 근으로 하는 t에 대한 이 차 방정식을 만든다고 생각을 했을 때 자연스럽게 x, 아, t제곱 플러스 x 플러스 y가 여기 t의 계수로 들어가는 거고 엑스와이가 이분의 케이 마이너스 구로 상수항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이 방정식을, 이 차 방정식을 풀어주게 되면 그 t의 두, 두 가지 값이 각각 x와 y라는 걸 y라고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근데 문제에서는 x와 y 값을 구하라고 하지 않고 실수인 x와 y가 존재하도록 한다고 했기 때문에 t가 존재를 해야 된다는 뜻이거든요. 실수로. 그렇다는 건 뭘 써야 된다는 거죠? 판별식을 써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t가 x값과 y값인데 그 x값과 y값이 각각 실수로서 존재를 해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이 t라는, t라는 미지수를, t를 미지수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이 실수인 해를 두 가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판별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판별식을 여기서 써주게 되면 육분의 마이너스 k 플러스 구의 제곱 빼기 사 이분의 k 마이너스 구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고 할 수 있고, 어, 이 부분을 제곱을 해서 펴주게 되면은 분모가 삼십육이 되기 때문에 삼십육을 양변에다 곱해줄 겁니다. 그렇게 되면 마이너스 k 플러스 구의 제곱만 해주면 되고 오른쪽 항은 칠십이 케이 마이너스 구가 되겠죠. 그래서 차례차례 풀어주게 되면 k제곱 마이너스 십팔 케이 플러스 팔십일 마이너스 칠십이 케이 플러스 칠십이 곱하기 구, 이거는 k제곱 마이너스 구십 케이 플러스 따라서 k는 k 마이너스 구, k 마이너스 팔십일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는 방정식을, 부등식을 얻을 수 있게 되고, 해를 구해주게 되면 k는 팔십일보다 크거나 같고 구보다 작거나 같다는 부등식의 해를 얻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k 값이 백 이하라고 했기 때문에 k의 최종, 최종적인 범위는 이렇게 되겠네요. K는 자연수기 때문에 영보다 무조건 커야 되고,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k 자연수 값은 총 아홉 개가 있을 거고, 여기서는 총 열, 스무 개, 스무 개가 있겠네요. 그래서 아홉 개와 스무 개를 더해주게 되면 가능한 k 값은 총 스물아홉 개가 됩니다. 따라서 답은 이십구입니다.